자, 이렇게 뭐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이 됐던 하드웨어적인 방법이 됐던 이런 상호 배제에 대한 문제점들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실제 다수의 프로세스들 사이에서 이것들을 이용하기는 좀 쉽지 않을 거예요. 또 어떤 진입 조건이 참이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조사하고 또 기다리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줘야 되니까 while loop에 매달려서 계속 조건이 바뀌는지를 기다리게 되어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CPU 타임을 좀 낭비해 버리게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진입 조건들을 반복적으로 조사하지 않고 좀 더 효율적으로 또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제안되어지는 것이 이런 소위 동기화 도구로서 세마포라는 동기화 도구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마포는 하나의 정수 변수와 atomic operation을 수행하고 있는 두 개의 함수, 연산 함수를 제공을 해주는 하나의 동기화 도구인데 현재 그 s라는 정수 변수는 보통 0 이상의 양의 정수를 갖도록 하고 이 변수의 값은 일반적인 연산으로는 변경할 수 없고 오로지 pv 혹은 wait signal이라는 함수를 통해서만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주로 wait signal이라는 표현을 쓸 것인데, 자, wait라는 함수는 그 세마포 변수를 인수로 받아서 그 세마포 변수가 0 이하이면 while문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진행을 못하고 매달려 있다가 세마포 변수가 0 이하가 아닌 경우에, 즉 양의 정수가 되어지는 경우에 while loop를 빠져나와서 현재 s값을 차감시켜주는, 뭐 예를 들어서 1이 됐으면 다시 0으로 만들어주고 빠져나가는 그런 처리를 수행을 하는 연산인 것입니다. 반면에 시그널이라는 연산은 현재 세마포 변수 값을 단순히 1 증가시켜주는 그런 연산을 제공하고 있어요. 뭐 각각 wait라는 연산도 시그널이라는 연산도 모두 다 atomic하게 동작하는 operation이기 때문에 이 연산을 수행하는 과정 중에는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지 않는다. 중간에 일을 처리하다 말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어져서 부적절하게 이 연산들이 interleaving 되는 경우는 없다라고 보장되어지는 그런 연산들입니다. 자, 물론 앞서 정의되어진 세마포가 갖는 특징을 보면 소위 busy waiting이라고 불리우는, 즉 while문 안에서 무한히 반복적으로 조건이 변화되어지기를 검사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보면 여기서 계속 s라는 변수의 값이 0 이하가 아닌 순간이 올 때까지 계속 검사하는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죠. 자, 분명히 뭐 이런 일들은 CPU에 의해서 처리되어져야 되는 것이다 보니까 불필요하게 CPU 타임들을 낭비하게 되는 것이에요.
현재 우리 시스템에서는 ready 상태에 많은 프로세스들이 있을 것이고, 현재 CPU를 할당받으면 뭔가 의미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는 프로세스들이 많이 있음에도 저렇게 busy waiting을 수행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CPU를 할당받으면 그 변수가 바뀌기를 계속 검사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좀 효율적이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조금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상태가 바뀌기까지는, 해당하는 조건이 바뀌기까지는 CPU를 할당받아봐야 할 수 있는 일들이 없으니까 그런 프로세스들은 waiting 상태, ready 상태가 아니라 waiting 상태로 전환을 해주도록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불필요하게 조건이 바뀌었는지를 검사하는 일들을 하는 대신에 그 순간에 다른 프로세스들, 다른 ready 상태에 있는 프로세스들을 수행해 줌으로써 조금 더 시스템의 효율성을 향상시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서 소개한 wait라는 또 시그널이라는 연산들을 각각 수정을 해 주어서 waiting하게 되어질 때는 waiting 상태로 보내주고 시그널 연산에서 깨워주는 그런 처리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효율성을 향상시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뭐 이런 세마포를 구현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볼 수 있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세마포를 뭐 하나의 구조체 혹은 객체 같은 형태로 정의를 해볼 수 있을 거예요. 현재 내부적으로 보면 하나의 값, 하나의 정수값을 저장할 수 있는 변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세마포와 연관되어진 프로세스들을 쭉 매달아 놓는 포인터를 하나 가지고 있다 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운영체제 차원에서는 특정 프로세스를 blocking 시키기 위해서, 즉 waiting queue에다 집어넣도록 하기 위해서 block이라는 시스템 호출을, 또 블럭되어 있는 특정 프로세스 P를 깨우기 위해서 wakeup이라는 시스템 호출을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앞선 구성과 조금 순서를 바꿨어요. 앞에는 먼저 검사하고 그 다음에 차감하는 형태를 갖도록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순서를 바꿔서 먼저 세마포 변수 값을 감소시켜주고 감소된 값이 0 미만이면, 아까는 0 이하이면 감소했었잖아요. 그런데 감소를 먼저 했기 때문에 음수값을 갖고 있는 경우엔 blocking 할 수 있도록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은 그 세마포 변수가 가지고 있는 음수값이 곧 현재 그 대기하고 있는 프로세스의 개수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wait 호출을 할 때마다 세마포 값이 음수로 계속 늘어날 수 있는 것이고 곧 몇 개의 프로세스가 대기하고 있는지를 나타내 줄 수 있도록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뭐 어찌됐든 간에 현재 그 세마포 변수가 가지고 있는 value 값이 0 미만이면 그러면 현재 내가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프로세스를 대기하고 있는 프로세스 열에다가 등록을 해놓고 waiting queue에 가서 조건이 될 때까지 잠자고 있게 되는 것이고, 반면에 이제 시그널이라는 호출에서는 현재 value 값을 하나 증가시켜 줌으로써, 그러니까 증가되어진 값이 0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뭔가 사용할 준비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무나 막 깨울 수는 없는 것이고, 현재 그 세마포어에 연결되어져 있는 프로세스 목록 중에서 하나를 끄집어내서 걔를 깨워주는, 순차적으로 각각의 자원을 사용할 프로세스들을 깨워가지고서 일을 처리해 나갈 수 있는 방식으로 구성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뭐 다만 뭐 이런 세마포라고 해서 문제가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세마포를 각각의 프로세스 간에 잘못 사용하게 되어지면 때때로 교착 상태라는 것이 발생될 수 있어요. 자, 교착 상태라는 것은 서로 다른 프로세스들이 어떤 특정 사건이 일어나기를 무한히 기다리는 상황들을 교착 상태라고 그래요. 뭔가 많은 일을 해서 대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일을 하지 않으면서 그저 어떤 상대방의 조건이 변화하기를 무한히 기다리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나무 다리를 건넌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외나무 다리에 한 번에 한 사람만 건너갈 수 있는데 양쪽에서 동시에 사람들이 진입을 해가지고서 다리 중간에 딱 마주쳤다라고 한다면 누군가가 뒤로 물러나지 않고서는 아무도 진행할 수 없는 뭐 이런 상황을 뭐 일종의 교착 상태에 비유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봅시다. 현재 S와 Q라는 두 개의 세마포가 있고 각각 1로 초기화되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현재 P0 프로세스에서 wait 연산을 통해서 S라는 세마포의 값을 0으로 바꿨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 상태에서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나서 P1 프로세스로 넘어갔어요. 자, P1 프로세스에서는 역시 wait 호출을 통해 가지고서 Q라는 세마포 값을 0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문장을 수행하려고 봤더니, 자, wait 호출을 통해 S라는 세마포의 값을 살펴봤는데 S라는 세마포의 값은 얘를 통해 0으로 변화해 놓은 상태인 것이죠. 자, 0이면 wait 호출에 의해서 여기에 매달려 있게 되어지니까 아무 일 할 수 없이 blocking 되어지고 다시 P0로 context switching이 일어났을 때 P0 프로세스 역시 wait Q 호출을 통해서 Q라는 세마포 값이 0이 아닐 때까지 기다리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미 P1이 0으로 바꿔버렸기 때문에 P0도 블럭 되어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즉 P0도 P1도 서로 상대방이 풀어주기를 기다리는, 하지만 상대방이 풀어주려면 뭔가 일을 진행을 해서 이 아래쪽에 시그널 호출이 일어나야지만 되는데 시그널 호출까지 진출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이런 상황. P0도 P1도 상대방이 일어나서 뭔가 작업을 수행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려면 내가 잡고 있는 세마포를 풀어줘야 하는 뭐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전히 세마포를 이용한 프로세스들 사이에 교착 상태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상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세마포는 다수들 간의 프로세스들 간에 동기화를 처리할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기는 해요. 하지만 앞에서 봤던 것처럼 때때로 교착 상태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wait signal이라는 두 개의 독립된 연산들을 이용하다 보니까 부적절한 연산들의 호출을 인해서 뭔가 문제점들을 야기시킬 수 있는 경우들이 쉽게 일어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wait 호출한 다음에 시그널 호출을 해줘야 되는데 그 순서를 잘못 생각을 해가지고서 실수로 진입 코드에서 시그널 호출을 하도록 한다라고 했으면 상호 배제 요건 자체가 충족되어지지 못할 수도 있겠죠. 혹은 진입 진출 시 모두 다 wait 호출만 해버렸다라고 한다면 아무도 풀어주지 않으니까 교착 상태가 발생될 수도 있겠죠. 또 실수로 wait 호출이나 시그널 호출 중에 하나를 빼먹게 되어지면 wait 호출을 빼먹으면 상호 배제 요건이 충족되지 못하고 시그널 호출을 빼먹게 되면 교착 상태가 발생하는 일들이 프로그래머의 실수에 의해서 아주 쉽게 발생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좀 더 안전하고 간단한 사용을 하기 위해서 모니터라는 동기화 도구가 제공되어지기도 해요. 소위 모니터라는 것은 병행 프로세스 사이에서 뭔가 데이터들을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고급 동기화 객체로서, 객체라고 하면 그 스스로 어떤 상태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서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떤 함수 형태로 제공되어지는 동기화 도구인 세마포어는 악의적으로 혹은 실수로 임계 영역이 깨지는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모니터를 통해서 처리를 하면 좀 더 안전하게 한 번에 하나의 프로세스에서만 활성화될 수 있도록 좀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